자, 자, 오늘 이에스지 사업 기획 위해서 이에스지 팀에서 팀장님 한 분 오시기로 했으니까 다들 각오해요.
안녕하세요. 제 말만 듣고 따라오시면 이에스지 어렵지 않아요. 어, 대리시구나. 말 편하게 해도 되죠?
아, 네.
뭐야, 이 사람은?
이게 이번 이에스지 사업 기획건인데 이것만 좀 맡아서 해주시면 고맙겠어요?
대현 씨, 이것 좀 알아서 처리해줄래요? 내가 외근이 있어서.
잘 못 들었습니다만.
음, 아, 아니에요. 얘는 건들면 안 되겠다.
오지마, 절대 절대 안 해. 오지마, 오지마.
현기 씨, 내가 외근을 나가봐야 돼서 이거 좀 맡아줄래?
아, 그럼요, 팀장님. 즐거운 외근 되십시오.
하, 지금인가? 퇴사 하고 싶다.
자, 회의 시작합시다. 이번 이에스지 사업에 아이디어 좀 내볼래?
아, 요즘 시장 경제도 많이 안 좋은데 소상공인 도와주는 거 어때요?
오케이, 오케이. 알겠고 의견 하나만 더 받고 회의 끝냅시다.
에휴, 내 편은 아무도 없네.
저 좋은 생각 났어요. 그러면 저희가 하나니까 매년 십일월 십일일 이날을 모두 하나데이로 지정해서 임직원 모두가 참여하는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건 어떨까요?
이건 어떠냐?
굳이 십일월 십일일?
굳이 십일 일로 시비를 건다고? 하, 이제 진짜 퇴사해야겠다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퇴사해.
그럼 오늘 회의 다 마무리된 거죠? 전 외근이 있어서 먼저 나가보겠습니다.
아, 직원을 이상한 사람으로. 자, 어제 회의한 이에스지 사업건 더 발전시켜놓은 사람 있나?
어, 제가 한번 발표하겠습니다.
에휴, 또 지 맘대로겠지.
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나파워온 스토어. 하나금융그룹이 소상공인의 경영 위기를 해소하고 또 성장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. 구체적으로는 고효율 에너지기기 비용 또는 디지털 마케팅 비용을 지원하자는 겁니다.
두 번째, 모두 하나데이. 매년 십일월 십일일에 시작해 연말과 연초로 이어지는 두 달 동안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건데요. 하나금융그룹의 임직원과 고객들이 하나가 되어서 아름다운 나눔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죠.
와, 미쳤다. 실력을 숨기고 있었구나.
예를 들어 직접 김장을 해서 취약계층에게 전달하는 김장 나눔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고객들과 함께 의류 및 장난감 기부 캠페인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아이디어 좋았어요. 이만 외근이 있어서.
내 편이 하나 더 생겼다.
팔레트 팀의 엠지 오피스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이에스지 사업 화이팅!
팔레트의 재미있는 영상 덕분에 하나금융그룹의 이에스지 활동들 잘 알게 돼서 너무 좋고요. <laughs> 팔레트 화이팅! 하나금융 화이팅!
엠지 오피스 영상 컨셉으로 이에스지 사업을 홍보했었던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. 멋진 연기력 너무 잘 봤고 팔레트팀 화이팅!
팔레트 팀의 영상을 통해서 하나금융그룹이 실천하고 있는 이에스지 사업들을 알게 되었는데요. 앞으로도 사회적 기업으로서 이에스지 사업을 선도해 나갈 하나금융그룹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